네, 반갑습니다. 나땅 TV 시청자 여러분. 오늘 소액경매 성공 비결에 대해서 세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지난번에 제가 천삼백만 원으로 잔금까지 칠 수 있는 물건 좀 추천도 드리고 했었는데요. 소액경매가 참 어렵거든요. 돈을 많이 가지고 하면은 경쟁도 좀 덜하고 수익을 보는 것도 제가 한 십 퍼센트? 매매가 십 퍼센트 정도 보면은 적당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십억대 물건을 입찰을 한다면 수익을 일억 정도는 보고 입찰을 하니까 내가 약간 실수를 해도 수익이 납니다. 수익이 적어진다 뿐이지 수익은 나요. 근데 내가 오억대 한다? 그러면은 수익 오천만 원 목표로 하니까 그것도 괜찮아요. 그런데 이제 한 일억대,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거 육천만 원 그랬어요. 그러면은 수익을 천만 원 이하 이 정도를 잡고 했는데 생각보다 매도가 오래 걸린다든지 매수세가 없어서 내가 깎아줘야지만 거래가 된다. 아니면은 내부를 열어봤는데 생각보다 상태가 너무 심각하게 안 좋다. 그래서 추가로 비용이 많이 들을 경우에는 수익을 좀 보려다가 수익을 거의 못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소액경매 참 어렵습니다. 자, 소액경매 성공하는 비결 알려드릴게요. 지금 여기 보여드린 이 물건들은 낙찰받아서 다 매도까지 되신 분들이에요. 매도까지 된 사례만 가지고 왔고요. 연락이 왔습니다. 연락이 왔는데 일억 이천삼백에 낙찰받아서 일억 삼천육백에 매도했다. 그러니까는 이거는 삼천만 원 미만으로 대출을 팔십 퍼센트 받아서 할 수 있는 돈입니다. 그래가지고 수익을 팔백만 원만 봐도 좋겠다 이렇게 해서 했는데 생각보다 수익이 많이 나서 천만 원 정도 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두 번째 분 같은 경우에는 낙찰을 이억 천에 받으셨으니까 오천만 원 미만, 대출을 팔십 퍼센트 받았을 때 오천만 원 미만으로 해서 세전 한 천사백, 이게 원래 이천만 원 수익을 목표로 하셨어요. 이억대니까 이천만 원 수익, 이억 삼천에 내놨는데 배당기일이 늦게 잡혔대요. 무슨 일인지 이 개월, 원래 한 달이면 되는데 두 달 정도 배당 받는 임차인이 배당을 이 개월 정도 늦게 받았고 십 일 정도 뒤에 바로 잔금을 치는 조건으로 오백만 원 네고를 해달라라고 해서 좀 기분 좋게 매도를 하시고 세전 천사백오십만 원 그리고 세후 팔백만 원 이렇게 남기셔가지고 이게 뭐냐면 다 선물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수익을 많이 내시진 않았어요. 두 분 다 한 천만 원 정도 수익을 내셨는데 이거를 하나만 하고 말 게 아니라 계속 하실 거니까 이 첫 성공이 이제 너무 감격스러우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저한테 보내셨습니다. 자, 소액 경매는요, 성공 비결이 뭐냐면은 실패를 안 하는 거가 한 칠십 퍼센트의 성공이라고 보시면 돼요. 실패를 안 하는 거. 누가 스레드에서 그러더라고요. 인생을 성공하는 비결은 귀인을 만나는 것일 수도 있지만 귀인을 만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병 피하는 거다. 이렇게 <laughs> 좀, 어, 제 고급스럽고 지적인 이미지랑 어울리지 않는 표현이지만 어, 귀인을 만나는 것보다 병 피하는 게 어, 더 중요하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요. 어느 정도 공감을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물건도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한데 실패를 안 하는 게 수익을 내는 것보다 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실패를 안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다거북이 모래에 알을 낳아서 부화가 됩니다. 부화가 되면은 모래 속에서 다른 애들이 나올 때 못 나오는 애들이 있어요. 그러면 혼자는 나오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자기가 나갈 수 있는 타이밍에 힘을 내서 나왔어야 되고, 힘이 없어서 못 나오는 거북도 있을 겁니다. 정말 천신만고 끝에 밖에 나왔는데 바다까지 가는 길도 굉장히 힘들고, 바다까지 가도 그 안에도 또 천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북이 이렇게 새끼를 많이 낳는데 이 중에서 한 십 년 이상 사는 거북의 퍼센테이지가 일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어쨌든 경매도 공부를 해서 실제로 입찰까지 하는 비율이 굉장히 적어요. 저희 실전반에서는 이 개월 안에 낙찰 확률이 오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실전반 안에서 낙찰 확률이 오십 퍼센트인 거지 실제로 경매 공부를 하고 나서 입찰까지 하는 비율이 제가 볼 땐 십 퍼센트도 안 될 것 같아. 그 중에서 낙찰은 받았지만 수익을 못 내는 사례도 있고, 낙찰을 받았는데 수익을 천만 원이라도 한번 벌어보는 경험을 해보신 분은 상위 일 퍼센트일 겁니다. 상위 일 퍼센트가 되기 위해서는 실패를 안 해야 된다는 거죠. 여기 제가 그 일일이 다 올리지를 못해요. 저희는 일주일에 낙찰을 여러 개 받기 때문에 제가 막 블로그, 인스타 이런 데다가 이거를 막 잘 정리해서 올릴 만큼 제가 시간의 여유가 없어서 많이 못 올리고 있는데, 이번 주 이게 이십 일, 뭐 십구 일, 뭐 이틀 동안에 있었던 일이에요. 하나는 매도했다라고 연락이 왔고, 여기는 낙찰받았다고 연락이 왔고, 여기도 낙찰받았다고 메일로 왔습니다. 우리가 입찰을 하려면은 어떤 걸 해야 되냐? 누가 저한테 이상형이 뭐니? 그래서 나는 딱히 이상형이 없다 그랬는데 굳이 고르자면 공유인 것 같다. 난 남자 얼굴 같은 건 많이 안 본다 그랬더. 근데 고, 공유면 얼굴을 많이 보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최고의 남자를 골라놓고 무슨 얼굴을 안 본다고 하냐. 그러니까 자기 객관화가 안 된 건데 맞습니다. 예, 저는 얼굴만 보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좋아하는 너무 인기 있는 물건, 너무 모두가 좋아하는 물건으로 수익을 크게 보려고 하면은 수익이 안 나요. 자, 그러면은 남들이 안 하는 걸 해야 됩니다. 아파트 경매는 초보랑 경쟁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아파트 소액 경매를 고수가 하진 않아요. 왜냐면은 고수들은 다주택자라 취득세 중과되고 수익의 크기가 고수가 원하는 크기가 아니기 때문에 아파트 소액 경매를 특이한 어떤 사정이 있어서 하지 않는 이상은 경매 고수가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은 초보들이 하는 건데 경매 초보의 특징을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 수도권 아파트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소액으로 하죠.
어, 우리는 다 소액이에요. <laughs> 우리가 가진 돈은 다 소액입니다. 다 소액입니다. 그리고 권리상의 문제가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익숙해야 돼, 지역이. 뭔가 낯선 지역들, 여기 저 처음 듣는데 이런 지역 아니야. 그리고 단기에 매도하고 싶어 하고요. 팔, 오 이하를 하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팔, 오 이상은 건물분의 부가세가 있기 때문에 요거 이하를 하고 싶어 합니다. 요런 특징을 내가 계속 하고 있었다면 낙찰받기가 되게 힘든 거예요. 이거 중에 하나라도 비껴나가야 돼요. 뭔가 수도권이 아닌 지역, 소액으로 한다 그러면 금액을 좀 높이든지, 권리상에 아무 하자는 없지만 딱 봤을 때 좀 어려워 보인다든지, 그 다음에 지역이 약간 낯설다, 거래는 잘 되는데 낯선 지역들, 그런 지역에서 단타가 많이 됩니다. 그리고 나는 이 년 정도는 보유할 거다 그러면은 단타할 사람들 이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내가 팔 호 이상을 할 거다 그러면은 이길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다 만족을 시키면서 백찰하신다고 하시는 분들은 내가 너무 힘든 길을 가고 있다, 모두가 가는, 대중이 가는 길을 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소액 경매에 단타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래량. 가격이 떨어져도 팔리면 괜찮습니다. 가격이 떨어지는데 팔리지도 않고 이자가 계속 나가고 하는 게 가장 문제거든요. 그래서 거래량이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내가 원할 때 팔리면 괜찮아요. 자, 세대수가 오백 세대 이하가 되면 거래량이 적더라. 그래서 오백 세대라고 하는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오백 세대 넘는데도 거래 안 되는 데도 있긴 해요. 오백 세대보다 작은데도 거래가 잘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경기가 좋을 때만 팔리고 나쁠 때는 안 팔리는지, 이런 거래가 언제 되는지도 봅니다. 제가 예시를 좀 보여드릴 건데요. 이게 그 제가 실전반에서 소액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했던 물건이에요. 이천오백만 원 낙찰 받을 수 있는 물건입니다. 대출 없이. 이거 보시면 여러분, 경기와 상관이 없이 이십이 년 우리 하반기에 경기가 굉장히 안 좋았는데 오르지도 않지만 내려가지도 않고 비슷하게 계속 거래가 되는 거예요. 한 달에 여러 개가 계속 거래가 되기 때문에 이런 지역들은 오를 걸 예상하고 입찰을 하진 않지만 거래가 꾸준히 되는 좋은, 어, 좋은 아파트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거래 잘 안 된다고 하잖아요. 막 떨어지는 지역도 있어요. 근데 여기는 여기 더 떨어질 <laughs> 가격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매매가 삼천만 원인데 어, 이게 뭐 오십 제곱미터예요. 그 거실도 있고 방도 두 개 막 이상 나와요. 거래가 몇 개가 됐냐면은 팔백 세대밖에 안 되는데 거래가 일곱 개나 됐어요. 내 것만 안 팔릴 것 같냐 이거예요. 낙찰 얼마에 받았어? 이천 얼마에 받았잖아요. 어, 그러니까 팔리는 거예요. 몇백만 원. 그리고 취득세 얼마? 이십만 원이에요, 여러분. <laughs> 비용이 작은 거는 적게 나가요.
대출 안 받잖아요. 이천오백만 원 정도 대출 없이 마이너스 통장으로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있죠. 막 비수기에는 거래가 안 되고 경기가 좋을 때만 거래, 이런 게 아니라 꾸준하게 거래가 되는지. 왜냐면은 이 동네 아파트가 여기밖에 없어요. 집이 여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거래가 되게 잘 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가격 안정성이에요. 가격이 얼마나 안정적인가. 그거는 가격의 밴드와 가격의 추세 두 가지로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가격의 밴드가 좁은 아파트 두 개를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억 삼억대고 요거는 이억대예요. 이억대 안에서 굉장히 가격 차이가 적어요. 여기 보면은 이억 삼천, 사천 이 차이가 천만 원 안에서 다 돼요. 근데 여기도 보면은 여기 삼억 칠백이 뭐 굉장히 높은 게 있긴 하지만 여기 보면은 이억 구천에서 삼억 요 사이에 굉장히 거래가 되고 조금 사정이 있는 게 이억 육천오백, 뭐 새낀 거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러면은 제일 낮은 거랑 제일 높은 거를 빼고 나면 삼억 칠백 빼고 이억 육천오백 빼고 나면은 이억 구천이라고 하는 가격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오백만 원 전후로 거의 수렴이 돼요. 그러면 이거 가격 밴드가 굉장히 좁은 거예요. 이런 거는 시세 조사하기가 편안하죠. 음, 편안한데 이런 것들 있어요. 이런 거. 이 아파트 자체는 대단지인데 이 평형이 개수가 좀 적다 보니까 이래요. 근데 가격이 너무 편차가 심해요. 칠억 이천부터 오억 팔천까지 있어요. <laughs> 평수가 같은데 그, 그 이유가 뭐냐 이거예요. 그 이유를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이거는 이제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 한강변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백이 동이랑 요 동, 두 동은 한강이 파노라마 view로 이렇게 보여요. 그러다 보니까 좀 시세가 다른 데보다 높습니다. 실제로 여기 지금 뭐 똑같은 평수에 호가는 팔억이에요. <laughs> 호가는 팔억이에요. 근데 똑같은 평수 여기 단지 안 view 이런 것들은 호가가 좀 낮아요. 그러니까 평수는 같은데 가격이 벌어지는 이유를 뭐냐, 제가 봤을 때는 전망인 것 같다 이거예요. 두 번째, 이것도 얘는 view도 아닌데 편차가 되게 심해요. 저희 수강생분이 저희 실전반에서 요걸 매도를 하셨어요. 이억 팔천에 매도하셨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은 이억 이천이 있는데 이억 팔천에 매도를 하셨어요. 이억 이천, 이억 사천, 이억 천오백도 있는데 이억 팔천에 매도를 했다. 그 이유가 뭐냐, 이 호수는 풀 인테리어가 돼 있습니다. 풀 인테리어가 돼 있고 view가 트인 view였어요. 그래서 굉장히 자연 친화적인 view를 가지고 있어서 샤시까지 다 수리된 게 이억 육천이 있었음에도 느낌 때문에 여기 왔을 때 느낌이 좋다. 이 아파트는 공산품이 아니어가지고 이 아파트가 똑같은 평수라도 여기랑 여기가 집의 느낌, 들어갔을 때 느낌, 안에 컨디션, 구축일수록 그게 더 심해. 신축은 그 차이가 적은데 구축일수록 그 차이가 커요. 관리가 어떻게 됐는지. 요즘에는 view를 남동향, 남서향 이렇게 해서 만들지만 옛날에는 또 남향 아니면 동향 이렇게, 도 아니면 뭐 이렇게 또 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차이가 구축에서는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이억 이천짜리가 있는데도 내 물건이 이억 팔천에 팔리는 이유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입찰을 좀 말린 물건이에요. 이건 추세 때문에 말렸습니다. 아까는 이제 가격 밴드, 밴드, 그리고 요건 추세. 이거를 이제 단기 매도를 하시고 싶으신 분이에요. 저는 이분을 너무 응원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 시점발 샤이님이신데 경매학원을 되게 여러 개를 다니셨는데 낙찰을 세 개 받았는데 매도를 한 개도 못 하셔서 이게 막 마음의 상처가 <laughs> 너무 이렇게 팔고 싶은데 안 팔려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오셨는데 첫 번째 저랑 낙찰받은 물건은 입찰을 한 번 하셨는데 매도가 너무 빨리 돼가지고 은행에서 잉크의 왕이라고 잉크도 마르기 전에 팔랐다고 해가지고 수익을 세전 천삼백인가 천오백인가 남기시고 비용 공제하시고 조금 남기신 분이 있어요. 지금 두 번째 물건 입찰을 하고 있는데 저한테 이거를 물어보신 거예요. 자, 광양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산업도 있고 그렇지만은 어쨌든 인구수가 적기 때문에 수요가 되게 좀 작아. 수도권이랑 좀 달라요. 그래서 저렴한 거 위주로 최근에 굉장히 호가가 끌려 내려오면서 되게 낮은 거, 이게 지금 파란색이 케이비 호가예요. 케이비 호가보다 훨씬 더 낮아야지만 거래가 되고 있어서 추세가 심상치가 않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온라인상으로 봤을 때 느낌, 어 여기 왜 이러지? 이런 느낌으로 이제 조사를 하는 거예요. 그때 조사하는 것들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이 물건이요. 이 물건 지금 진행 중이에요. 촬영하는 시점에서 아직 진행 중인데 제가 입찰을 말렸다 그랬습니다. 요 아파트인데요. 보면은 택지지구 안에 인구수가 되게 적은 지역이구나. 인구수가 굉장히 작은 소도시인데 소도시 안에서도 택지지구가 큰 고속도로를 기준으로 해서 동서로 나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지역이 단절되어 있을 것 같다. 편의시설이 이쪽에 많을 것 같다. 이 지도만 보면 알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꼭 가봐야지 아는 게 아니라 이 정도는 보면 아실 겁니다. 그래서 요 단지 다 굉장히 작구나. 그리고 편의시설도 보시면은 이게 지역이 좀 상권이 부족한지 아닌지는 프랜차이즈 네 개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파리바게뜨 있나, 두 번째 올리브영 있나, 그리고 다이소 있나, 스타벅스 있나, 요렇게 프랜차이즈 살기 좋은 지역에 들어가는 프랜차이즈 네 개가 다 있는지 보시면은 여기 그게 한 개도 없어요. 그러니까 상권이 좀 부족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안 가봐도. 저 지도를 많이 보니까 프랜차이즈 네 개 다 있어. 그러면은 안 가봐도 여기는 어느 정도 상권이 필요한 건 다 있겠구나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여기 좀 적네. 그러면은 인근 지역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인근에 뭐 입주가 있다든지 이런 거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왜냐면 풀이 되게 작아서요. 여기를 살려고 하는 사람들의 전세, 월세, 매매 이런 수요의 풀이 작아서 되게 충격을 세게 받는 지역이겠구나라는 거를 본 거예요. 그 첫 번째는 이게 딱 눈에 띄었어요. 어, 이게 뭐지? 빨간색이네? 그리고 봤더니 광양 푸르지오 센터파크라는 아파트가 이제 미분양이 난 거예요. 이게 입주를 이십오 년 십이월, 그러니까 올해 말에 해야 되는데 분양이 미분양이에요. 그래서 계약금 천만 원에 중도금 무이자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는 지역이에요. 근데 여기가 아파트가 여러분 지금 수도권도 보면은 신축 뭐 조금 분양하는 거 보면은 팔사 뭐 가격이 이 정도인데 시골이라고 공사비가 더 싸지는 않아요. 땅값만 싸지 공사비는 똑같아. 그래서 이 내려갈 수 있는 새 아파트가 내려갈 수 있는 한계치가 있어요. 이게 지금 팔, 오가 이억 사천이에요. 그러니까 더는 못 내려가. 근데 여기 아파트 지금 가격이 일억대예요. 그러니까 일억대 아파트가 주류인데 이억대 새 아파트가 잘 팔릴까? 수요가 작은데? 그러면은 새 아파트가 물론 좋지만 가격이 너무 비싸다 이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좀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 천 세대 정도면은 굉장히 큰 숫자예요, 여기서는. 그래서 아, 여기 미분양이 있구나. 그러면은 이게 이거 천만 원을 새 아파트 투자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겠구나. 그리고 투자자들은 두 번째는 여기가 입주할 때 되게 힘들겠구나. 이십오 년 십이월에 굉장히 입주할 때 힘들구나. 지금 이십오 년 이월인데요. 한 몇 개월 있으면 연말 막 이거 전세 매물이 나올 거예요. 아, 여기 좀 분위기가 좀 좋지가 않구나. 그리고 여기가 있어요. 여기는 민간임대요. 민간임대니까 여기를 임대로 다 줄 거 아니에요? 아, 여기 전세가 민간임대 요런 거가 전세가 좀 많이 여기서 공급이 되겠구나. 이게 입주가 이십사 년 십이월부터니까 세대수가 천이백 세대. 그러니까 지금 입주를 하고 있을 거예요. 아, 여기 수요를 굉장히 많이 뺏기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파트가 요거고요. 그다음 여기가 뭐 학교가 있어서 좀 좋긴 해요. 요거가 보였어요. 그래서 제가 두 번째로 본 게 뭐였냐면은 지금 경매 나온 물건의 인근 지역에 경매가 얼마나 진행되는지 봤더니 이 남해 오네뜨가 회사 소유로 갖고 있던 게 경매로 많이 매각이 되면서 남해 오네뜨 단지 안에서만 매각이 된 사례가 이게 최근에 한 줄에 이십 개인데 사십 개 정도가 매각이 됐습니다. 최근에 매각이 됐어요. 여기 보시면 뭐 이십오 년 일월 이게 지금 명도중일 겁니다. 잔금 내고. 그러면 곧 매물로 나올 거예요. 이게 매물로 나오게 되면 이제 이분들하고 경쟁을 <laughs> 매물 경쟁을 이제 하게 되는 거죠. 단기 매도를 원하신 경우에 매물이 좀 많을 것 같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 요거를 피해서 어떻게 해도 입주가 계속 있고 해가지고 한 일 년은 힘든 시간을 좀 보낼 것 같아요. 여기 사시는 분들은 만족하고 깨끗하고 좋게 거주하실 수 있겠지만 단기 매도로 들어가기에는 굉장히 가시밭길이 보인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좀 말렸습니다. 추세가 왜 떨어졌는가 하는 거, 떨어진 이유 이런 거. 세 번째는 낙찰가 매매가가 거의 붙어있는 지역들이 있어. 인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사억인데 삼억 구천오백에 낙찰되는 거 지난번에 막 보여드렸을 거예요. 우리가 매매가 한 십 퍼센트 사억 되면은 한 사, 오천 정도는 싸게 받아야지 되는데 사억인데 삼억 구천오백에 낙찰되는 그런 지역들이 있습니다. 막 수원 이런데요.
자, 그런데 경매로 인기가 없는 지역이 있어요. 매매가, 낙찰가가 다소 떨어져 있는 그런 지역들이 있는데 거기가 낯선 지역들이지, 초보들이 잘 입찰 안 가는 지역들, 선호도가 좀 떨어지는 지역들이 낙찰가, 매매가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요것도 이제 저한테 물어보셨어요. 이 십이월에 이거를 딱 십 퍼센트 해가지고 했는데 부동산 사장님들 완전 매수세였고 부동산 힘들다. 그래서 제가 봤는데 이제 부동산 사장님 말을 믿어야 되냐 안 믿어야 되냐 제가 요 다음에 나오는데요. 매도 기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매매만 안 되는 게 아니라 전세도 잘 안 나가고 있고 싸게 낙찰을 안 되고 거래가 좀 오래 걸릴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부동산에 가시면은 요새 거래돼요? 이렇게 물어보실 겁니다. 근데 부동산 사장님들이 정확하게 객관적으로 얘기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되게 좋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어떻게 보면 막 악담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다 믿으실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 악담을 입찰하기 전에 들어야 되는데 낙찰을 받고 들으면 되게 힘드니까 꼭 입찰 전에 부동산을 가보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 물건이에요. 요 물건인데 아까 부동산 사장님이 수리 전에는 일억 칠천 정도 판다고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매수세 없고 너무 힘들다 그랬는데 일억 칠천에 낙찰이 됐거든요. 거래가 안 된다고 하는 부동산 사장님의 말을 저는 들으면 뭐를 확인하냐면 실거래를 확인합니다. 실거래를 확인을 했는데 진짜로 어, 십이월에 거래가 없잖아요. 십일월에도 없고 십이월에도 없고 보러도 안 온다는 거예요. 어, 그 진짜네? 그리고 전세도 보고 월세도 봤더니 그 상태가 그래. 그래서 여기만 그런 거예요? 옆 단지도 그런 거예요? 옆 단지도 이게 지금 제가 거래 제일 잘 되는 데를 찾은 거예요. <laughs> 제가 옆 단지 막 다 뒤져서 거래가 제일 잘 되는 게 한 달에 한 개도 매각이 잘 어려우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 물건 실거래, 실거래도 없는데 부동산 사장이 보러도 안 온다 그러면은 그 말은 믿으셔야 되는 겁니다. 근데 어, 요런 거, 요것도 부동산에서 거래가 안 된다고 했던 물건이에요. 거래가 안 된다라고 하셨는데 지금 실거래가 있죠. 실거래가 있는데 거래가 안 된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이분 지금 메일은 제가 여기다가 이제 안 썼는데요. 실거래가 없는데 그런 거는 진짜 없는 거다. 실거래가 없는데 부동산 사장이 거래 안 된다라고 하는 거는 진짜 거래가 잘 안 되고 있는 거다. 근데 일시적으로 안 되는 건지 원래 여기가 수요가 약해서 하는 건지는 그 과거에 거래가 계속 잘 됐는데 요즘에만 안 되는 건지 원래도 드문드문 했는지 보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세도 안 나가면은 진짜 힘들다고 보시면 됩니다. 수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거래가 한 달에 세 개, 두 개, 거래가 안 된 적이 한 번도 없는데 거래가 안 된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봤더니 여기는 한 달에 여기가 이천 세대 거래가 굉장히 많아요. 이게 그 물건이 가볍다 보니까 사람들이 쉽게 사고 파는 것 같아요. 매매가가 천만 원 정도 되다 보니까 한 달에 한, 어, 몇 개요? 이게 여덟 개, 여덟 개, 여섯 개, 막 엄청 여러 개가 거래가 되다가 세 개, 두 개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으니까 전에 비해서 거래가 잘 안 된다는 이야기인 것 같다. 근데 이거가 보러도 안 온다, 지금은 내놔도 안 팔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면은 지금 이 계약을 다른 데서 한 거죠.
힘들게 계약을 하신 건 맞아요. 왜냐면은 전실거래보다 내려야지만 거래가 되는 거기 때문에 거래가 되게 힘들게 되는 거는 맞다. 그래 이 추세가 더 될지 이게 유지가 될지 반등을 할지는 또 예측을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거래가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실거래가 있는데도 거래가 안 된다고 한 주운청설, 그러면 내가 봤을 때는 상대적으로 안 된 거다. 아예 한 개도 안 팔린다는 게 아니고, 그러면 아예 안 되는 거, 아까 인천 그러면은 다른 데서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거 보시는 거죠. 실거래가 없어. 실거래가 없으면 세대수가 적어서 혹시 그런 건가? 아니면은 세대수가 많은데도 네이버에서 실거래가 안 보이면은 네이버에 약간 누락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실거래가 한 개도 없어. 이상해서 봤더니 다른 데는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네이버만 보진 않습니다. 그 뒤로 천 세대가 넘는데 거래가 너무 없다. 그러면은 다른 데서만 뜰 수도 있는 거고, 또 전매가 안 되는 지역이라서 그럴 수도 있고, 이 년 실거주 입주하고 이 년 실거주 기간 채우느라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다양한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혹시 비수기라서 안 되는 건가? 너무 춥고 그래서 비수기라서 안 되는 건가? 그러면은 작년 십이월에는 어땠는가? 재작년 십이월에는 어땠지? 이거를 계속 보고 다른 지역은 어땠지? 이거를 이제 보시면서 아, 십이월이라서 이렇다가 삼월에는 거래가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소액 경매는 성공을 하는 것보다 실패를 안 하기만 해도 칠십 퍼센트 이상은 성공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진짜 한 오백만 원만 벌어보면 좋겠다라고 작은 돈으로 했는데 손해보시면 안 되잖아요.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나요? 원데이 특가 온라인으로는 신청이 가능하고 오프라인 다음은 아마 사월 말이나 오월로 넘어가게 될 것 같습니다. 원데이를 자주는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 실전반은 아마 오월 정도에 오픈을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